이천오백오십 감사합니다. 리슝좍 강도 테스트.
자, 이번에는 반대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아, 씨발.
자, 준비됐습니까?
존나 단단하네. 어떡하냐. 야, 개 단단하다, 씨발. <laughs> 아니, 존나 단단한데요?
자, 힘이 좀 남아 돌았으니까 한 번 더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꽉 잡으세요.
하, 씨. 아니, 한 번 할 때마다, 한 번 찌부시킬 때마다 노래 나오는 거 봐.
자,
여기서도 쌀송이는 가만히 있는 거 봐. 손 이제 힘조차 쓰지 않아. 심지어 날라가. 실화냐고. 힘은 또 창섭이가 다 쓰네.
이상입니다.
많이 듬직한데?
고소한 하루를 여는 방법, 새로 나온 쌀다팜입니다.
네?
스카니아산 쌀의 풍미가 코끝까지 올라오죠. 백 퍼센트 스카니아산 쌀. 그래서 더 고소하고 부드럽습니다. 한 모금이면 든든하고 깔끔한 감탄이 따라옵니다. 고소함으로 하루를 팜.
요즘 다들 이런 텀블러뿐이야.
진짜 진부하다. 진부하다고요? 신제품 물통 등장. 물만 쌀도 보관. 보세요. 물과 쌀이 한 통에 깔끔하게.
와, 이게 진짜 신세계.
저대로 밥하면 되겠다, 야.
곡창지대. 해마다 천삼백삼십삼만 톤의 쌀을 키워내는 땅. 여기는 스카니아입니다. 비옥한 흙, 맑은 물,
아, 밥이 찰진데요. 스카니아산 쌀은 좀 찰진가 봐요.
이곳에서 길러진 쌀이
초기 투자 금액 단 이백만 원이면 오케이. 대출 버튼 한 번에 투자 완료.
대출해서 돈 게임.
회수는 물론 추가 수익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보셔요. 칠십육만 원 이익.
아니, 스카니아산 쌀은 좀 찰진가 본데 아까 보니까 밥에 찰기가 그냥 차르르르 그냥 어?
쌀먹으로 돈 벌어야지.
게임사의 약관을 위반하는 쌀먹 행위.
다 하는데 뭐 어떠냐는 생각이었나요?
다들 하길래. 다 한다고요? 그래서 안전한 줄 알았습니까? 계정정지뿐만 아니라 법적 처벌까지.
몰랐어요.
쌀먹 지금 멈추십시오. 쌀먹은 범죄입니다. 건전한 게임 문화, 우리
집에, 집에 꼬라지를 보니까
버섯갓을 준 원숭이는 또 처음이죠?
<laughs>
이 친구 이름이 쌀숭이래요. 직접 쌀을 주면 이렇게 받아먹는데요. 귀엽죠? 메이플월드에서만 만날 수 있는 특별한 체험 꼭 해보세요.
가을이 머무는 동물원.
매일 복잡한 세상 식당으로 푼다. 완전 최고잖아. 완벽한 비유법을 배우기 위한 최고의 교보재, 바로 이 책입니다. 이걸 식당으로 비유하자면 영업 노하우를 하나부터 열까지 다 알려준다는 거의 완전 최고.
먹지요.
한번 찍히면 평생을 따라다니는 것, 바로 인장입니다.
아니, 미친 거 아니야?
하지만 스펙이 낮다는 이유로 그것을 속이기 시작한다면 작은 위조 하나가 사회 전체의 신뢰를 흔듭니다.
에이아이 맞을걸요? 안녕.
누군가의 노력과 시간을 빼앗습니다. 인장 주작, 이제는 모두가 함께 막아야 할 문제입니다. 정직한 인장, 투명한 사회.
고수익 알바라는 말 혹하셨나요? 클릭 한 번이 함정일 수 있습니다. 하루 여덟 시간 그대로 반복되는 계획 노동. 이게 진짜 고수익일까요? 고수익 알바.
와, 컴퓨터 봐.
현실을 먼저 확인하세요.
컴퓨터 봐.
오늘은 한 번만 돌고 끝내야겠다.
아, 그 존나 맵다는 그 라면 하나 이게.
뭐지, 용사라면을 한 젓가락 하는 순간 샘솟는 에너지로 던전 사제획도 거뜬히. 오늘도 사기 캐릭 완성.
근데 한 시간 일하면 용사라면 한 하나 살 수 있어요?
당신도
하나도 못 사는 거 아니야?
우리는 고요한 길을 찾습니다. 회색 내복에 맑은 눈과 둥근 안경을 쓰신 신창섭의 모습은 그 길의 표지입니다. 평온 속에서 진리를 듣고 함께 걸으며 사랑을 나누는 곳. 오늘
어떤 평범한 등산 질리셨죠? 오르기만 해도 쌀값이 내려간다. 아지모스 협곡 등산 패키지 최고 천삼백삼십삼 원 하락 보장. 심장 쫄깃한 협곡 다리부터 스릴 만점 따뜻한 캠프파이어와
아니 광고가 진짜 이게 약간 뭐라 하지? 지금 광고들이 살짝 그 느낌이야. 그 있잖아.
흥미진진한 온라인 게임 피투 이학과
새벽 한 세네 시쯤 돼가지고 티비 채널 후반부에 가면 그냥 광고만 주구장창 나오는 거 있잖아요. 지금 딱 그거 같아요. 새벽 세네 시쯤에 D 채널 가면은 주구장창 광고 나오는 그거 같아요.
그들에게 하루를 버틸 힘입니다.
아이씨.
그러나 악덕 다국적 농업기업의 착취는 멈추지 않습니다. 에오스와 헬리오스의 농부들은 오늘도 빗속에서 허리를 굽힙니다.
뭔지 알지?
당신의 천삼백삼십삼 원이 그들의 하루를 지켜...
무통장 후원이라고 하는 거 봐. 육천 치즈 감사합니다. 무통장 거래 갔다가. 야, 이것도 그거지? 입힌 거지?
이 링크를 타고 캡처해서 자기가 쓴 글이 아닌데 내 글 뜨는 거지만 일단 선동하고 봐.
아이씨.
리부트는 메이플 망할까?
떼창 모임? 아니 떼창 모임 미친 거 아니야? 아이씨.
쌀먹 조진다고 하면 정상적인 본성 유저가
아, 예약 잘못해서 무대에서 일 점 삼삼삼 킬로미터 떨어진 좌석에서 봤어요. 아이고 세상에. 보이긴 하나요 그러면? 아니 사운드도 콘서트인 게 개킹받아.
이상해 보이지 않은 건 이상에 가까운 공산주의 차용하려 했기 때문임. 리부트가 이긴 세계에서는 북한을 보면 알 수 있음. 리부트를 삭제하라 한 건 게임 망할까 걱정한 거임. 리부트는
빨갱이 게임 빨갱이 게임. 근데 이거 너 멜로디 개 좋아. 빨갱이 게임 빨갱이 게임. 그래, 이거 노래 좋다니까? 아니, 멜로디 라인을 존나 잘 짰어, 이거. 근데 콘서트 합성해놓은 게 <laughs> 아씨, 개킹받음 그냥. 콘서트 합성해놓은 게 그냥 존나 킹받음 솔직히. 천일오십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원곡이요? 있을걸요 이거? 아, 얘가 목이 쉬었다고. 다음 달 크리스마스니 캐롤을 들어야 된다고?
오늘 밤은 일 년에 한 번씩 찾아오는 도심으로 돌아가 다 같이 축제를 하는 밤.
창팝이구나.
헤이, 정상화로 게임을 저 일, 이, 선족은 걱정 없이 우리 승족과 함께 축제를 즐기자.
야, 다 이거 그거 아니야? 따다다다다다 이거 들어봤던 것 같은데?
헤이!
이거 이거 그 씨발 제이팝에 있었는데 이거?
사람은 그들만의 정의가 있어서 의견 충돌의 발생은 어쩔 수 없는 걸지도 모르지만 다같이 살숭이를 패대는 단순히 하나가 되어 신나게 살숭이를 좁혀자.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
Christmas, Christmas, Christmas.
Christmas.
오늘 밤 우리들은 해적들처럼 노래하겠지. 무시 엔조이 부터 인장 주자. 오늘 밤 우리들은 오랜 친구처럼 춤추는 거야.
저 셋이 춤추는 게 맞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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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젤릭 버선 저기 왜, 왜 끼는 거임? <laughs> 아니, 엔젤릭 버선 저기 왜 끼는 건데?
오늘 밤은 일 년에 한 번씩 찾아오는 태양이 달에게 놀러가서 파티를 하는 밤.
맞아, 그 원곡 들어봤던 것 같아. 파티를 하는 밤 나는 없는 계획에 지친 사슴들은 오늘 밤 놀러 오고.
안 끝이 없는 계획에 지친 살숭이들은 오늘 밤 놀러 오고 싶어.
와, 그럼 크리스마스에도 제웨크 아니야?
살숭이는 저해. 헤이!
휴일이니까?
사랑은 그들만의 상처들이 있어서 서로를 보듬는 건 생각보다 쉽지 않은 일이지만 안 만나게 그러니 살숭이를 패며 우리의 상처를 같이 치유해보자.
기념일이라서? 아, 당연한 거야. 아.
Christmas, Christmas, Christmas.
Christmas, Christmas, 오늘 밤 한들은 해야겠지.
오늘 밤 우리들은 해적들처럼 노래하겠지. 무시 엔조이 부터 인장 주자.
러시를 엔젤 인장주가.
오늘 밤 우리들은 오랜 친구처럼 춤추는 거야.
<laughs> 아니, 게임마다 크리스마스는 또 이벤트 풀잖아. 약간 핫타임 이랩 이벤트 이런 거 풀잖아. 메이플도 그런 거 풀 거 아니야. 쌀 벌려면 그 시간 잘 챙겨야 되긴 하거든요. 뭔지 알지? 그 시간 또 잘 챙기셔야 돼. 어, 천오백오십 씨씨 감사합니다. 만 천육백 씨씨 감사합니다. 죄송한데 곧 있으면 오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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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언제든 부르세요. 이십사 시간 대기 중 여러분 대신 괴양가리 깡통 쳐드리는 우리는 창소 전문점
창소 전문.
반갑습니다. 우리 음악성애자 창소 전문업자 창서비스입니다.
창서비.
우릴 부르세요.
야, 근데 잘했다. 창, 창섭이라서 창서비스라고 한 거네. 잘했다. 잘, 연결 잘 시켰다.
기업들이 자꾸 철판을 깐다고요. 언제든 부르세요. 이십사 시간 대기 중
창서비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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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언제든 부르세요. 이십사 시간 대기 중 동네 사람들 이 새끼들 꼬라지 보세요. 우리는 창소 전문업자.
저 정도면은 벌레도 무서워서 갈 것 같긴 해.
기타 등등등등 여러분을 괴롭히는 곳에 여러분의 친구 창서비스를 언제든
아, 제 다시 보기에도 하나 있는데. <laughs> 제 다시 보기에도 하나 있긴 한데 여기까지.
구성진 노래 영상 배달해두는 우리는 창서비스. 언제든 부르세요. 이십사 시간 대기 중 여러분 대신 괴양가리 깡통 쳐드리는 언제든 부르세요.
근데 진짜 창팝은 진짜 한 십 년 할 거간가 봐. 아니, 안 끊겨. 안 끊겨. 약간 심지어 에이아이라는 에이아이 노래를 연계 창팝이라 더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에이아이 노래라는 걸 소문을 연계 창팝이라 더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창섭이가 디렉터에서 물러나면 끝나지 않을까? 그럼 이제 그럼 이제 소스 부족 아니냐? 야, 그럼 이제 소스 부족 아니냐? 제일 중요한 이미지 소스가 부족한 거 아니냐? 창섭이가 디렉터에서 물러나면은? 그럼 진짜 초비상인데?
이십사 시간 대기 중 동네 사람들 이 새끼들 꼬라지 보세요. 우리는 창소
와, 근데 진짜 많다. 진짜 많다. 창소 대상이 메이플 스토리의 경우 출동이 거절되거나 공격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laughs> 삼천대 감사합니다. 폭력적인 비주얼만 통해. 시바? 아이씨. 아, 이것도 장섭이네.
신창섭, the avatar of Mahakal, destroyer of the Maple realm with one click. A hundred thousand souls vanish, the apocalypse of service, the wailing of users.
어어어, 꼭지스가 너무 너무 계속 저랑 그 눈이 마주쳐가지고 조금 곤란한데?
Struck down by the trident of code. Shiva has taken the form of a developer. The glory of 신창섭 knows no bounds. Shiva!
Shiva!
Tandava, Tandava, Shiva! Tandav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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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ndava. Shinchangsup, Mahadev, Mahadev, Shiva, Mahadev, Mahadev, Mahadev,
와, 가사 다 다르게 짠 거 봐. 이건 창섭이가 아닌데? 시바! 아, 이건 창섭이가 아닌데, 장, 아니야, 근데 이건 진짜 창섭이가 아닌데? 이거 현지인인데, 거의? 이건 창섭이가 맞아. 아, 묘하게 도라에몽 닮았다? 뭔가 묘하게 도라에몽 닮았는데? 시발! 초특한 너프 무이자 삼 개월 추가 적립금 오늘 단어로 파격감 너프 최초 공개. <laughs> 대박 정상아! 드디어 한국어가 되었구나.
걸치는 로바두기 보라 파팔주 모였으니 신호등 돼야 놀아. 파괴의 권능으로 뚫은 지면
신호등 됐네.
메이플 월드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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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지스가 너무.
신창섭 단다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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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창섭 마하데브 마하데브 시바 마하데브 마하데브
저게 뭐야, 쌀포대야?
시와 다나바
아, 약간 약간 카레 냄새 지리긴 해. 뭐야, 맞아. 어어어어어. 아니, 마지막에 뭐냐 할라 했더니 쉬바는. <laughs> 감사합니다.
질문.
아씨. 죄송해요. 제가 좋아할 만한 멜로디 <laughs> 멜로디로 갖고 오지 마세요. 짱나니까. <laughs>
티엠아이 저 뮤비 찍겠다고 저 당시에 브라질 도시 하나 통으로 빌리고 엑스트라 천 명 동원해서 삼 박 사 일 동안 뮤비를 찍었.
아, 진짜? 아,
정지 먹도록 맛있게 남은 하나마저도
엑스트라 천 명은 돈이 더 들겠다.
맛있게 웰페 망했다 해도 끝내주는 이 맛에 지난 일은
아, 또 나 이런 이런 거 좋아한단 말이야. 난 또 이런 멜로디 좋아한단 말이야. 하나.
손을 잡고 걸어가게 쌀쌀 쌀먹하게 정말 맛있는 쌀을 위해 쌀쌀 쌀먹하게 나의 인생.
아, 근데 쌀숭이 몸 개 좋아하던데. 집에서 계획하고 운동하고 계획만 했나봐. 계획하고 운동하고 계획하고 운동하고. 어이구 씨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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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조기도 몸이 좋은데? 더, 더 좋은데? 정상화 당해가지고 이제 진짜 건강해진 거야?
실종됐던 점유율 돌아오도록 맛있게 이미 접었다 해도 끝내주는 이 맛에
메이플이요? 저도 메이플 안 해요.
사랑 속으로 다시 한번 두 손을 잡고
이거, 이거 원래 있는 노래야 이것도? 쌀, 쌀, 쌀먹하게. 아, 왜냐면 배경이 뭔가 있는 거 갖고 온 거 같아가지고. 따끈따끈 베이커리요? 예? 제가 아는 거는 포근포근 달콤해 <laughs> 동글동글 꿈꾸는 어쩌고 그거밖에 모르는데? 쌀먹하게 꼼빼 파티시에 이거밖에 모르긴 해. 아이씨. 아니 근데 못 본 사이에 혈육이가 몸이 너무 좋아졌는데? 아니 못 본 사이에 혈육이가 몸이 너무 좋아졌어. 리프트 다 피고 정상화당해서 그런가봐. 몸 개 좋아졌어. 얘 말고 아까 중간에 나온 혈육이 봤냐? 몸 존나 좋아진 거? 본인의 쌀을 사달라고 합니다. 어, 노래, 노래 엔딩. 내 쌀을 사줘라. 내 쌀이 진짜 최고다. 치즈. 구천 치즈 감사합니다. 치즈. 안 끝남 아직. 밀린 거 보고 다시 열 거임. 명랑 핫도그야. 아, 핫도그는 조금 제가 지금 속이 안 좋아가지고. 나 요즘 약간 굽네 치킨 이런 거 먹고 싶긴 해. 오늘 좀 오래 할 거냐고요? 좀 하지 않을까요? 몇 개 밀렸냐고요? 한 세 개? 나 세 개인가 남았어요. 이천 대 일, 이, 한 개에 일억이랬나? 일억 매수랬나? 일억 매수 이천 원.
매일 하면서 제외할 테니
위에서 잠시 참아야 했던 그동안에 난 얼마나 한심했었니.
쌀먹 그만둘 수 없어. 직업 없기 때문에.
사람이 일보있던 그동안에 넌 얼마나 지능나졌냐.
<laughs> 쌀먹 그만둘 수 없어. 때문에. 근데 진짜 메이플로 돈 버는 거보다 편의점 가서 알바하는 게 더 많이 벌릴 텐데 미래의 본인을 위해서라도 막 육십, 칠십 먹어서도 메이플이 살아있진 않을 거 아니야. 육십, 칠십 먹어서 막 메이플로 제획해서 돈 벌, 돈 벌 건 아닐 거 아니야. 나가기 싫다고요? 에휴. 여러분 그거 아세요? 씻을 때 목 뒤, 귀 뒤, 종아리와 허벅지가 되는 그 뒷부분, 뒷무릎 빡빡 씻어야 냄새 안 나는 거 아시죠? 제가 진짜 꿀팁 드렸습니다.